안녕, 뽀송이들, 송이에요. 오늘은 한 번 사면 거의 평생을 손이 자주 가면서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 추천을 준비를 해봤어요. 광고 일절 없고 지원받은 아이템도 없고 정말 근 5년 동안, 근 10년 동안 신고 닳아서 다시 사고 정말 뽕을 뺐던 신발들 위주로 보여드리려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신발을 각 잡고 추천해본 적이 없잖아요. 그게 왜냐면 일단 방 안에 신발 들고 와야 돼. <laughs> 그게 싫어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요즘 들어 신발 문의가 꽤 많이 와가지고 그리고 제가 모은 신발도 꽤 많아졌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첫 번째로 가볍게 운동화부터 시작해볼게요. 짠! 포스입니다. 중학생이라면 에어포스 올백 한 번쯤은 신어보셨을 텐데 포스 트렌드가 다시 찾아와서 작년부터 잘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. 이번엔 올백 말고 올검을 신어보자 싶어서 검정색을 하나 샀어요. 근데 이 검정색 포스가 너무너무 잘 신어지는 거예요. 검정색 바지에 시크하게 신어주기도 너무 좋고 양말이랑 신어줘도 예쁘고 이 포스 쉐입 자체가 여기가 그냥 일자로 플랫하게 떨어지는 볼드한 느낌의 그런 쉐입이기 때문에 조금 묵직한 느낌의 신발 원하시는 분들은 포스 하나쯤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실제로 검정색도 활용도가 정말 좋지만 이 된장 포스라고 불리는 요 녀석이 <laughs> 활용도가 너무 좋거든요. 캐주얼하게 입기도 좋고 빈티지하게 입기도 좋고 오늘 룩이 조금 밋밋한데 오늘 어떻게 트렌디하게 내 룩을 바꿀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때 무조건 손이 가는 아이템. 다 좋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착화감이 너무 안 좋아요. 보통 신발 무게가 있으면 거의 2배 정도 되는 무거운 신발이에요. 힐 슬립이라고 뒤꿈치가 그냥 벗겨져요. 신고 있으면. 이게 크게 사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정 사이즈로 잘 사도 벗겨져. 보통의 운동화처럼 여기 뒤꿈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의 신발이 아니라 그냥 일자로 뚝 떨어지는 신발이기 때문에 불편한 힐 슬립, 오래 신으면 발 아픔 이거 다 감수하고 예쁜 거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, 저 같은 분들 무조건 최대한 오래 돌아다니는 날에는 안 신으려고 해요. 오래 돌아다니는 날에는 뭘 신냐? 저는 무조건 뉴발란스에 손이 가더라고요. 저는 뉴발란스 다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건데요. 뉴발란스에 그렇게 흥미가 없다가 선물을 받아서 이렇게 신어보니까 너무 착화감이 좋고 일단 신발 정보를 여러분들이 진짜 제일 많이 물어보는 신발들인 것 같아요. 남들이 신발 정보 물어보면 좀 뿌듯하잖아요. 기본적으로 런닝화 쉐입이다 보니까 발에 착 감기고 굉장히 편하다. 근데 요거는 정말 문의가 많았는데 요거는 한정판이에요. This is Never That이랑 콜라보한 한정판이고 지금은 이제 나오지 않아서 구할 수 없는데 아마 크림 가시면 또 있을 거예요. 굉장히 볼드하게 동글동글하게 떨어지는 쉐입이 되게 귀여운데 이 부분이 완전히 노란색이에요. 아이보리가 아니라 그 레몬빛? 이게 약간 포인트라고 할까요? 이렇게 보시면 메쉬가 엄청 크게 나 있어요.
이 구멍들이 크면은 개인적으로 겨울에 신기에는 조금 춥다. 겨울에는 조금 피할 만한 신발? 그래도 진짜 이거 헐은 거 보이시죠? 이런 런닝화 형태의 슈즈 하나 있으면 정말 손 잘 간다. 요거는 뉴발란스 725 라는 신발인데요. 일단 회색 런닝화는 어느 데일리 룩에나 정말 잘 어울려요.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정말 잘 신어지는 신발인데 이게 얼핏 보면 뉴발란스 그 990, 993 이런 시리즈 아닌가? 처럼 생겼는데 그것보다 살짝 적극적으로 이렇게 쉐입이 나있는 좀 공격적으로 생긴 쉐입의 뉴발란스예요. 좀 흔한 회색 신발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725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정말 생각 없이 신발장에 발을 구겨 넣어야 되는 순간에 무조건 손이 가는 아이템이더라고요. 왜냐면 어디에나 잘 어울리니까. 근데 이런 회색 신발 하나 있으면 정말 잘 신어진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또 제가 잘 신는 슈즈가 바로 이 회색 조던입니다. 울프 그레이 그런 조던이에요. 저는 우먼스로 구입을 해가지고 보시면은 여기가 살짝 날렵해요. 날렵하고 사이즈가 살짝 작게 나왔다. 그래서 240에서 245 신는데 240 신었을 때 조금 여기가 꽉 끼는 느낌이 들어서 제가 칼발인데도 지금은 신다 신다가 익숙해져서 여기가 늘어나서 편하게 신을 수 있지만 처음에는 조금 불편한 느낌이 있어서 엥? 이게 내가 사이즈 선택한 게 맞나? 싶은? 그러니까 만약에 발볼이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size up 하시는 걸 추천드리는 그런 신발입니다. 일단 바지에 조던 무조건 잘 어울리고요. 양말 신고 신어도 너무 잘 어울려요. 긴 바지 무조건 입어야 되는 겨울에나 짧은 바지에 양말 길게 신어주는 여름에나 사계절 내내 정말 잘 신어주던 신발이다. 아무래도 농구화이다 보니까 착화감이 막 그렇게 좋진 않아서 이 회색 신발이 나타난 이후에는 여기에 손이 잘 안 갔다. 그래도 이 나이키 모양 모으는 그 재미가 쏠쏠하니까 저도 조던 입문을 이걸로 해가지고 조던 입문용 신발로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. 근데 정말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발 사이즈가 좀 흔한 사이즈잖아요? 그럼 이런 무난한 색깔은 매물 가격이 너무 높아요. 그래서 잘 서칭해 보시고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던이랑 덩크 뭐가 다를까요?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잠깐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. 요거는 제가 얼마 전에 소개해드렸던 나이키 덩크예요. 요거는 이제 조던. 이렇게 보시면 색깔만 다른 거 아닌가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 저는 동글동글한 쉐입의 신발을 선호하기 때문에 요 덩크를 더 선호합니다. 이게 살짝 더 동글동글하고 볼드한 느낌이 드는 신발이에요. 그래서 본인의 취향대로 사시면 되는데 그런 차이점이 있다는 점. 조던이나 덩크 조금 특이한 거 사고 싶다, 막 범고래 이런 거 너무 흔하다 하시는 분들은 가끔 파페치라는 사이트 들어가서 보시면 정말 특이한 덩크들이 많습니다. 당연히 고가의 라인이겠죠? 네, 이렇게 신발 하나씩 모으니까 또 사 모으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요즘엔 신발에 제 돈을 <laughs> 하나씩 쓰고 있어요.
이 맛에 모으나? 이런 느낌? 요거는 이제 재구매템. 너무너무 잘 신어져서 신고 신다 보니까 다 닳아서 이게 다 뜯어져가지고 다시 산. 보통 이제 헐어서 그렇게 다 뜯어질 정도면 많이 신었으니까 질릴 법도 하잖아요. 근데도 재구매했다는 건 정말 스테디하고 데일리한 아이템이란 뜻이겠죠? 요 에어맥스 97 라인 트리플 화이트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너무 유명해서 딱히 소개하지 않고 넘어가도 될 것 같아요. 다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조금 특이해요. 이건 운동화가 아니라 패딩 슈즈예요. 그냥 슬리퍼처럼 찍찍 끌고 다닐 수 있는 패딩 소재의 신발인데 안에는 플리스 소재로 되어 있어서 사실 보온성은 슬리퍼치고 정말 뛰어납니다. 이게 푸마의 제품인데 이 푸마 제품을 추천드리진 않아요. 뒤꿈치를 전혀 잡아주지 못합니다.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슬리퍼 중에 덜그럭거리는 거 최강자. 뒤꿈치 안 잡아줄 거면 차라리 뒤에 이 뭔가 뒤꿈치를 잡아줄 것 같이 생긴 이걸 없애고 뮬처럼 정말 슬리퍼처럼 만들어주면 좋을 텐데 이게 뒤꿈치는 잡아주지도 않으면서 괜히 있어서 뒤꿈치에서 좀 성가시게 구는 느낌? 이 패딩 슈즈라는 제품군은 정말 추천드리는데 이 푸마 제품은 추천드리지 않아요. 근데 이걸 왜 가져왔냐? 폴로 제품을 사세요. 제가 직접 신어보진 않았지만 평이 좋아가지고 그리고 가격대도 그렇게 차이 안 나거든요. 폴로 제품 중에 그 정도 패딩 슈즈면 진짜 싼 편. 그리고 다음은 컨버스입니다. 이게 사실 컨버스 그 정품 제품은 아니에요. 그냥 쇼핑몰에서 무료 배송 채우려고 같이 샀던 제품이라서. 근데 이 컨버스를 들고 온 이유는 이게 진짜 어느 룩에나 포인트 딱 주기 좋은 아이템이라서 이렇게 칼라 들어간 컨버스를 추천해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파란색, 연두색 이런 것들 있잖아요. 아, 오늘 룩 좀 밋밋한데 할 때 이거 하나 딱 신어주면 너무 그 룩이 살아나가지고 이 사람 뭐 패션에 포인트 좀 줄 줄 아는 사람이다 이런 느낌 줄 수 있어서 이런 컬러 들어간 컨버스는 하나씩 있으면 좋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런 메리제인 슈즈인데요. 요거는 제가 그동안 잘 신고 다니던 빈티지 슈즈라서 사실 할 말이 없어요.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제품이 아니거든요. One and only니까. 근데 요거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어요. 빅토리아라는 브랜드의 메리제인 슈즈인데 착화감도 정말 괜찮고 컬러도 빈티지하게 너무 잘 나왔어요. 나는 치마나 원피스 잘 안 입는데 이거 어디서 신어? 하시는 분들 있을 거잖아요. 이거 조거 팬츠에 진짜 잘 어울려요. 이런 메리제인 슈즈 생소하실 분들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슬쩍 넣어봤습니다. 사실 신발장이 모자라서 그 현관문 앞에 정말 쫙 깔려있고 계단에도 막 신발들이 <laughs> 타고 올라가는 수준이라 정말 소개를 다 해드리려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여러분들이 혼란스러울 것 같은 거예요. 오늘 보여드린 신발의 선정 기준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신는가요? 이렇게 신발이 많은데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신는다?
이건 진짜 손 자주 간다는 의미겠죠? 이 중에 하나 쇼핑한다? 여러분 실패할 일 없이 잘 신고 다닐 수 있을 거예요. 이제 단점이 하나 있다면 가격이겠죠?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실제로 그냥 사이트에서 살 수 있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매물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크림 같은 중고 매물 사이트를 이용해서 검색해서 사시면 되고 당연히 정가보다 높게 주고 <laughs> 사셔야 될 겁니다. 저도 다 높게 주고 샀어요. 그리고 조만간 구독자 패션 참견? 이런 컨텐츠도 한번 해볼까 해요. 많이 지원해 주셔야 돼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